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저희가 이제 깍두기를 한번 먹어보려고 하는데요. 요거 요거 한지는 한 삼 일 정도 됐어요. 하루 정도 이제 밖에서 숙성을 시켜서 김치 냉장고에 지금 이틀 정도 지났는데, 이게 뭐 깍두기만 먹으려고 하니까 좀 그래서 좀 국밥식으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이런 식으로 안에 밥은 들어가 있고, 한번 요걸 좀 잘 말아서 네, 깍두기랑 한번 같이 먹어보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제 그 소면을 하나 넣으려고 생각하다가 그 태국 쌀국수를 하나 좀 잠깐 준비를 했거든요. 요거 상당히 얇은 면인데 그 태국말 쌤미라고 합니다. 그래서 보통 이런 걸 넣으면 이제 국수가 좀 싱겁기 때문에 이거 그 남빠라고 해서 이게 태국식 이제 액젓입니다. 보통 이제 모든 음식에, 태국 음식에 들어가는 액젓. 그래서 요거를 이제 국수에 살짝 뿌려서 간을 한 다음에 요걸 한번 네, 넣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된 거를 이제 간을 된 상태에서 좀 국밥에 같이 말아서 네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제 밥 한 숟가락, 네, 밥 한 숟가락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요. 네. 음. 깍두기가 딱 잘 맞게 익었습니다. 이거 국수도 한 젓가락. 이게 국수가 그 아까 그 액젓을 넣은 거랑 안 넣은 거랑 차이가 많이 나요, 간이. 네, 한 숟가락 더.
이거 제주무예요. 아주 속이 좋으네요. 깍두기를 하려고 합니다. 어우, 무가 커갖고.
아주 무가 아삭아삭 좋네요. 소금, 굵은 소금. 이거 오 년 저거 뺀 거예요. 그래서 하나 물기도 없고 다이아몬드 같이 아주 좋습니다. 이것은 소금이 짠맛이 나는 게 아니라 단맛이 나요. 이런 소금은. 이래갖고 한 십 분 담가 놓겠습니다. 절여 놓겠습니다.
지금 한 십오 분 정도 됐기 때문에, 예. 좀 이따 놔두고. 이건 뭐 물 좀 빼고 이제 양념을 하겠습니다.
빼는 동안에 양파는 저거 크기랑 비슷하게 썰겠습니다. 깍두기. 그리고 여기에 멸치젓갈 한 두 스푼 정도 넣겠습니다. 그리고 매실청. 매실청은 곰팡이가 안 쓴대요. 매실청 이걸 넣으면. 그러니까 매실청을 저거 대신에 이것도 한 두 스푼 넣겠습니다. 마늘 한 스푼 정도, 한 스푼 좀 더 넣어야 되겠네. 한 스푼 반 정도. 그리고 설탕 한 두 스푼 넣겠습니다. 약간 매운 고춧가루 한 두 스푼 넣겠습니다. 이 고춧가루는 본인들의 그 적에 따라서 약간씩 틀립니다. 아주 빨갛게 잡술 사람 빨갛게 좀 많이 넣고, 요거 세 스푼 정도. 봐서 이제 더 넣게 되면 넣겠습니다. 저희가 파는 넣지 않겠습니다. 파는 좀 물르는 경향이 있어서. 양파가 진짜 꽉 달라붙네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거. 음.
간이랑 다 맞는 것 같습니다. 요게 지금은 약간 이제 짭짤한 맛이 있는데 자기 몸에 이제 스며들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우리가 소금물을 뺐는데도 조금 있으면 또 이게 물이 또 나옵니다. 아우, 딱 하나 했는데 여기 딱 이렇게 나오네요. 근데 조금 있으면 좀 줄을 거예요.
아, 이렇게 해서 깍두기가 다 되었는데요. 한 요즘 뭐 좀 날씨가 따뜻하고 이제 덥고 하니까 한 반나절 정도만 밖에서 익힌 다음에 냉장고에 넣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. 이거 밖에 내놓은 지 한 스무 시간 됐는데요. 요게 약간 익은 감도 있고 해서 이제 냉장고 넣으려고 합니다. 어, 이제 깍두기 시원하게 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.